아, 까비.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포켓몬 가챠 뽑기. 자, 오늘은 포켓몬스터 가챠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포켓몬스터 좋아하시죠? 그래서 제가 많이 뽑아왔는데 저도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저는 1기 때, 그러니까 피카츄, 이상해씨, 꼬부기, 파이리, 피듀 그때 그 시절, <laughs> 그때 그 시절 때는 엄청 잘 봤는데 그 후로 막 AG, X, Y, 막 XZ 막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 그때는 이제 대학생활도 하고 있었고 그다음에 군대도 갔다 왔기 때문에 딱 끊겼어요. 끊겨가지고 오늘 이 친구들을 깔 때 제가 다 모를 수도 있습니다. 전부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애청자였던 입장으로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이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근데 제가 이름을 대충 외워오긴 했어요. 근데 많이 틀릴 거예요. 제가 암기가 조금 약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피규어는 보여드리지만 이름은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한테 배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틀릴 때마다 제가 이 손등을 이 망치로 때리면 큰일 나겠죠? <laughs> 큰일 나기 때문에 이 광선검 이거 그때 한번 맞아봤는데 정말 아픕니다. 정말 아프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한 대씩 맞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캡슐 안에는 피규어 큰 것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것도 들어있고, 그리고 팽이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가지 시리즈를 뭐 뽑아왔는데 가격은 3개는 3,000원씩 해가지고 9,000원 들었고요. 나머지 6개는 2,000원씩 해가지고 12,000원. 그러니까 총 21,000원이 들어갔습니다. 돈 벌기는 어렵고 쓰긴 쉬운 법이지. 자, 그럼 오늘도 캡슐 안에서 어떤 포켓몬들이 나올지 기대해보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첫 번째 캡슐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개봉 박두! 뿅! 아우, 그라돈! 자, 첫 번째는 그라돈입니다. 이게 이름이 원시 그라돈이었나? 아무튼 <laughs> 원시 그라돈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나왔는데 색깔이 상당히 멋있는데요, 여러분들? 약간 빨간색이 시빨간색이 아니고 약간 주황빛이 도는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돼가지고 오, 굉장히 멋있고요. 얼굴도 각져가지고 굉장히 잘생겼고 손톱도 되게 큽니다. 손에 문양, 다리에 문양 이런 것도 괜찮은데 등의 문양이 약간 고대 문서 같은, 아니면 약간 미래형 같은 그런 포켓몬인 것 같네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삐죽삐죽삐죽 뭐가 튀어나와가지고 약간 <laughs> 집게벌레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 오, 밑에 징그러. 오, 진짜 집게벌레인데요, 여러분들? 이건 누가 지나가가요? <laughs> 이런 포켓몬은, 와, 요즘 포켓몬 진짜 발전 많이 했다. 옛날에 진짜 귀여웠던 피카츄, 피카피카, 꼬부기, 파이리, 이런 애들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포켓몬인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이게 핸드폰 고리예요.
까부까부.
핸드폰 고리인데 요즘 핸드폰 고리 안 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렇게 빼서 그냥 피규어로 쓰던가 아니면은 열쇠고리로 쓰면은 딱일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멋있는 원시그라돈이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캡슐 개봉 박두! 뿅! 아우, 팽이! 자, 두 번째는 팽이인 줄 알았는데, 와, 여러분들 팽이가 아니었어요. <laughs> 옛날에 그 탑블레이드 같은 그런 모양이어가지고 그래서 뽑은 건데 팽이가 <laughs> 아니었습니다. 이게 뭐 떨어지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설명서를 좀 봐야 되겠네요. 그냥 이렇게 놓고 치는 거구나. <laughs> 팽이인 줄 알고 뽑았는데. 일단 칩을 여기다 땅에다 두고, 그 다음에 아, 이걸로 이렇게 치는 거구나. 이렇게 놓고 빠세! 오, 파워가 상당히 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거 실험 한번 해볼까요? 오! 이 친구들을 다 세워가지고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파워가 센지. 자, 이렇게 다 세워줬는데요. 파워가 얼마나 센지 대량 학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준 오!
발사! 마무리 공격!
어때요? 엄청 세죠? <laughs> 근데 여기 그림이 포켓몬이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한 대 맞도록 하지요. 아! 자, 그 다음 세 번째 캡슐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개봉 박두 뿅! 나무까지? <laughs> 자, 세 번째 포켓몬은 모기입니다. 뭐 이렇게 모기 같은 게 나왔는데 뭐 나뭇가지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몸이 얄싹얄싹 얄싹합니다. 이거 되게 약해 보이는데 은근히 이런 친구들이 세지요. 그래서 그런지 눈빛이 엄청 빨개가지고 되게 매섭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주둥이는 이렇게 모기처럼 삐죽 튀어나왔고요. 그 다음에 머리는 이렇게 뭐 고기 같은 거 올라져 있고 위에는 이렇게 강낭콩이 <laughs> 두 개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뭐 프린팅 같은 거는 되게 삐져나간 부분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잘 되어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리콘 받침대가 들어있어가지고 혼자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친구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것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귀엽죠 여러분들. 이거 조그만 거 이런 거 하나 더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저 이 친구 이름을 외웠어요. 쓰레기. 이런 쓰레기 쓰레기. 맞죠 여러분들? 쓰레기죠? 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외웠는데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손에는 이거 뭐 마카롱 같은 거 두 개 들고 있고요. 머리에도 마카롱 같은 거 이렇게 달고 있고, 근데 눈매는 무서운 건 똑같습니다. 오, 눈매가 좀 빨개가지고 무섭게 생겼네요. 근데 주둥이가 뾰족하지 않고 되게 뭉툭해가지고 <laughs> 뭔가 애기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이 조그만 쓰레기 친구가 진화하면은 이 모기가 된다는 거잖아요. 오, 둘이 근데 굉장히 많이 닮았죠? 아, 근데 이 친구, 이름이 아직도 기억이 안 나네. 음식물 쓰레기. 하! 자, 네 번째 캡슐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개봉 박두! 뿅!
미끄메라. 자, 네 번째 포켓몬은 미끄메라 진화 세트입니다. 요, 퀄리티 좋죠, 여러분들. 이번 거 색깔도 이쁘고 모양도 예술인데요. 미끄메라 완전 귀여워. 저 이거 이름 다 알고 있습니다. 미끄메라, 미끄네일, 그 다음에 미끄드래곤. 아, 미끄래곤 맞죠, 여러분들? 외웠습니다. 와, 근데 미끄메라 완전 귀엽다. 완전 조그맣죠, 여러분들. 저번에 이거 좀 큰 거 뽑았었죠, 미끄메라. 근데 제가 좀 징그럽다고 그랬었는데 이 친구는 너무 귀엽습니다. 와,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귀엽네요. 이 친구는 지금 태어나지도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빨리 태어난 그런 완전 새끼 미끄메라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미끄네일. 이 친구는 등에 이제 꼬리가 조금씩 생성되기 시작했는데 뭔가 달팽이 같은 달팽이 스타일인데 <laughs> 얼굴이 조금 약간 호러 스타일이네요. 입이 좀 무서워, 눈하고. 그리고 이 친구는 미끄래곤. 이야, 너무 이쁘다. 이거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되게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밑에는 턱수염도 있는데 <laughs> 턱수염이 약간 야광 색깔이에요. 설마 야광? 그럴 리가 없지. <laughs> 아무튼 되게 이쁘장한 미끄메라 진화 세트가 나왔네요. 맞췄어. 자, 다섯 번째 포켓몬 개봉. 박두. 뿅. 토끼? 자, 다섯 번째 포켓몬은 토끼? 아, 이거 이름 외웠는데 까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엄청 이쁘장하게 생긴 토끼 포켓몬이 나왔는데 이 목에 달린 게 이게 팔인 줄 알았는데 팔이 아니고 목에 달린 그냥 리본이었네요. 그 다음에 귀에도 이렇게 길다란 리본을 달고 있고요. 귀 색깔은 분홍색인데 분홍색이 굉장히 이쁜 분홍색입니다. 그리고 눈 색깔도 너무 이쁜데 근데 문제가 이 친구가 흰색이잖아요. 근데 흰색이 약간 좀 꾀죄죄합니다. 어떻게 가출했다가 그지 된 거 마냥 그냥 꾀죄죄해가지고 이건 조금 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름 있는 것 같아. Made in China. <laughs> 장난하나. <laughs> 아무튼 근데 전체적으로 모양은 상당히 귀엽고요. 꾀죄죄한 거 빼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포켓몬이네요. 여러분들 기억났어요. 이거 이름 님프 아닌가요? 님프? 아! 자, 여섯 번째 포켓몬 개봉. 박두. 뿅! 마늘? <laughs> 자, 여섯 번째 포켓몬은 엘풍입니다. 아, 까비. 이 친구는 제가 외우고 있었죠. 엘풍. 이렇게 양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뿔이 이렇게 꼬여있죠. 뿔 색깔은 초록색이고요. 그 다음에 얼굴이 상당히 귀엽게 생겼어요. 근데 몸이 약간 구데타마 느낌이 나죠. <laughs> 몸이 상당히 귀엽습니다. 근데 머리가 상당히 많이 부풀어 있는데 여기 꼭다리도 있고요. 이게 털이 맞나요? 토마토 같은 느낌도 나고 뭔가 꼭다리, 별 꼭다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 친구도 인기 많죠, 여러분들. 이 친구도 인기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엄청 귀여워가지고. 근데 그러고 보니까 몸이 흑인이네요. <laughs> 털리롭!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포켓몬 캡슐 어떤 게 나올지 개봉. 박두. 뿅. 마릴.
자, 일곱 번째 포켓몬은 마릴입니다. 이거는 기억하고 있죠? 이건 옛날부터 있던 포켓몬이잖아요. 근데 얼굴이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윙크한 거 보이세요? <laughs> 엄청 귀여워. 귀도 큼지막해 해가지고 너무너무 귀엽고요. 한쪽 팔은 이렇게 인사하듯이 이렇게 손을 들고 있네요. 그리고 뒤에 꼬리는 이렇게 찌릿찌릿 이렇게 살짝살짝 꼬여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큰 방울이 달렸습니다. Made in China. 근데 이 친구가 그 햄스터 모티브로 한 건가요? 햄스터 냄새가 살짝 나는데, 저 옛날에 햄스터 키웠었는데 여자인 흰둥이와 남자인 껌둥이를 키웠었는데 여자인 흰둥이가 남자인 껌둥이를 잡아먹었어요. 그때 소름이 <laughs> 마냥 귀엽지는 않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죠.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마릴이 나왔네요. 연습하는 거야? 자, 여덟 번째 포켓몬 캡슐 개봉 박두 뿅! 뭐야 이건 또. <laughs> 자, 여덟 번째 포켓몬은 뭔지 모르겠는데 물고기같이 <laughs> 생긴 거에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고래 같기도 하고요. 이거 뭐 이렇게 생겨서 이런 포켓몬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까 그 원시 그라돈이랑 뭐 사촌지간인가? 아무튼 뭐 되게 신비하게 생겼습니다. 문양이 되게 이쁘게 생겼죠? 이 지느러미 쪽은 약간 그 미래형 같고요. 안에 프린팅 같은 거는 약간 원시 스타일입니다. 오, 근데 멋있게 생기긴 했다. 오, 밑에도 상당히 멋있게 생겼는데 오, 프린팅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오야, 눈이 근데 약간 살짝 졸린 것 같은데? <laughs> 아! 자, 대망의 마지막 캡슐. 이거 보나마나 그건데 포켓몬을 이름을 기억을 해야 될 텐데요. 개봉 박두 뿅. 아, 이 포켓몬이 이게 잘 모르겠는데 이거 해석해도 되죠, 여러분들? 메가레쿠차. 아, 사실은 이거 되게 멋있게 생겨가지고 제가 외웠습니다. 검은 메가레쿠차라고 하는데 이거 아까 그 슈터보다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요. 색깔이 너무 멋있습니다. 색깔이. 아무튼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거 하나 나왔네요. 자, 최종적으로 오늘 21,000원어치 포켓몬 가챠 9개를 한번 까봤습니다. 제가 엔간한 포켓몬 가챠는 많이 뽑아봤기 때문에 제가 안 뽑아봤던 걸로 뽑다 보니까 잘 몰랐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시는 분은 진짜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세요. 아무튼 오늘 팽인 줄 알고 뽑았던 이거 <laughs> 두 개 쓰잘데기 없는 거 나왔고요. 되게 신기한 포켓몬도 나왔고 고퀄리티의 뽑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이 제품들은 제가 다음 이벤트 때 뿌리도록 하고요. 뽑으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지요. 감사합니다.